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어떤 분이라고 쓰고 있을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시편 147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여기 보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아멘. 여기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쓰여 있어요. 아까 빨간 글씨로 3절을 좀 띄워주실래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고 하니, 때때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 최 집사님 간증해 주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때때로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부서지고 깨지기도 합니다. 어떨 때는 그 깨지고 부서지고 찢어진 것을 꿰매느라 이렇게 너덜너덜해지기도 합니다. 그런 인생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고 하니 세우시고 모으시고 고치시고 싸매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어떤 분이시라고요? 우리의 깨어진 인생을 세우시고 모으시고 싸매시고 기르시는 분, 싸매주시는 분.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기 세우다, 모으다, 고치다, 싸매다 라고 하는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단어의 시제를 보면 이 시제는 일시적으로 과거에 한번 그친 사건이 아니라 영원히 앞으로 지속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세우시고 모으시고 고치시고 싸매시는 그 하나님은 한 번 우리 인생에 그렇게 하시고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 사는 동안에 영원히 영원히 말도 안 되는 우리의 부족한 인생, 상처받고 쪼개진 인생을 세우시기도 하고 모으시기도 하고 고치시기도 하고 <clears throat> 싸매시기도 합니다. 그분이 바로 성경에 얘기한 우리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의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할렐루라고 하는 단어와 야흐라고 하는 단어가 합해진 단어인데, 할렐루는 너는 찬양하라 라고 하는 뜻이고요. 야흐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러니 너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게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도 이제 이 정도는 알아야 되겠죠? 할렐루야. 이미 알고 있겠지만, 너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어떻게 찬양하라? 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다. 여기서 찬양이라고 쓴 단어는 원어 단어를 보면 자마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자마르는 악기로 찬양하는 것을 얘기해요. 그러니 너희들은 하나님을 찬양해라. 무엇으로? 악기로. 그래서 우리도 찬양할 때 어떻게 해요? 뭐 드럼도 치고 키보드도 있고 일렉 기타도 치고 온갖 악기를 다 동원해서 찬양하죠.
그 다음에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다라고 할 때 찬송이라고 하는 단어는 테힐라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건 어떤 찬양인고 하니 하나님의 영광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찬양을 얘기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세우시며 모으시며 고치시고 싸매시는 하나님. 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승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테힐라예요. 테힐라. 공개적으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분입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거, 이걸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찬양해 볼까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오늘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은 세우시고 모으시고 고치시고 싸매는 하나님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모두 다 좋아. 뭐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용서의 하나님, 뭐 긍휼의 하나님 다 좋습니다. 우리 하나 준비 한번 해볼래요, 여러분? 나는 요거, 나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하나 둘 셋 하면 그냥 여러분이 외치시는 겁니다. 어떤 어떤 하나님을 나는 찬양합니다. 이렇게 어떤 어떤 하나님을 나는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준비됐습니까? 예. 우리 중고등부 준비됐습니까? 오케이. 우리 유초등부도 할 수 있죠? 준비됐습니까? 좋아요. 훌륭해요. 그 다음 부서는 안 물어봐도 돼, 이제. 자, 합니다. 하나, 둘, 셋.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예, 우리 하나님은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과 저의 이 찬양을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하나님은 이런 분이에요. 하나님은 원래 이렇게 멋진 분이세요. 하나님은 원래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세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 나는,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이게 중요하죠. 하나님이 이렇게 능력 있으시고 전능하시고 멋지고 아름다운 건 다 알아. 그런데 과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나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성경은 뭐라고 쓰고 있나요? 우리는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암송하면 좋겠죠? 우리 읽습니다. 시작. 네, 아멘, 아멘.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런즉이라고 쓰고 있어요. 그러므로, 그런즉. 이 말씀은 앞에 어떤 말씀이 있는데 바로 그것 때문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면 고린도후서 5장 17절 앞에 어떤 말씀이 있었는지를 우리는 좀 볼 필요가 있어요. 14, 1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 사랑이 너무 크다. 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나 때문에 죽기까지 사랑하셨나? 그것은 우리가 이제는 그렇게 다시 살아나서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존재가 돼서 더 이상 과거에 상처받고 아프고 힘들고 누군가에 대한 분노를 가지고 있는, 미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가는 자가 되라. 이 땅에 오히려 나처럼 상처받고 나처럼 아프고 나처럼 힘든 누군가의 상처를 싸매어주고 고쳐주는 삶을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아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영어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The old has gone, the new has come. 이거 여러분 영어 잘 아시죠? 이거 완료형입니다. 이거는 이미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니 이전 것은 지나갔다라고 하는 얘기는 옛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내 상처받은 모습, 쪼개진 모습, 분노에 찬 모습, 이런 모든 거, 이런 거는 이미 지나가 버려서 다시는 나를 찾아올 수 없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전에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부족한 것, 저주받은, 왜곡된 이런 내 존재는 우리가 예수를 믿은 그때부터 이미 사라져버렸어요. 우리를 찾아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새 것이 되었다. 이미 새 것이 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안에 이미 새로운 존재로 이미 탄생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을 공감해 주시는 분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다. 여기 동정이라고 쓰여져 있는 이 단어의 단어를 영어로는요, sympathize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sympathize라고 하는 거, 동정이라고 하는 단어는 함께라는 단어와 아파하다, 고통당하다라고 하는 두 개의 단어가 합성된 거예요. 그러니까 sympathize라고 하는 거는 나는 아프지 않은데 누군가의 아픔을 내가 함께 느끼는 거예요. 이게 동정, 공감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최혁 집사님 아까 그런 히스토리와 지금의 복된 삶을 나눠주셨는데 누구나 다 한 줄기씩의 아픔과 상처가 다 있을 겁니다. 특별히 이 자리에 있는, 특별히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도 있을 거예요. 말로 표현하지 못해서 그렇지.
부족한 처음 부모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낯설고 어렵기 때문에 누구나 다 좋은 부모가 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정말 좋은 부모로 아이들을 키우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부모된 여러분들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선의를 가지고 아이들을 키우고 양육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나 때문에 상처받을 수 있어요. 아마 이 자리에 예배드리고 있는 <coughs> 저희 집 아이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는 잘 키운다라고, 내가 받았던 상처를 절대 되물림하지 않을 거라고 이를 악물고 이렇게 달려왔으나, 그러나 우리 아이들은 상처받을 수 있죠. 부모들은 더 하겠죠. 특별히 이제 제 연배 정도 되신 분들이라고 하면 다 겪었을, 우리 부모님들 대부분은 다 힘들고 어렵고 제대로 교육받지 못하셨고 술에 찌든 분들 참 많이 계셨고, 물론 그러지 않은 부모님들도 계셨으나 제가 이렇게 비슷한 제 위아래 연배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면 대부분 그런 부모님들이 너무나 많으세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들의 그 <clears throat> 아픔에 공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아픔은 육체적, 정신적, 심리적, 영적 아픔입니다. 때때로 이것이 우리에게 피곤하게 느껴질 때도 있고, 배고프다고 느껴질 때도 있고, 목마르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 분노, 좌절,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들에게 이렇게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모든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아픔을 예수님은 똑같이 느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말의 의미는 나는 과거와 전혀 다른 존재가 되었습니다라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나는 과거의 상처투성이, 죄악투성이, 모순투성이 내 모습으로 돌아갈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과거에 나를 힘들게 했던 그 과거에 발목 잡혀서 불행하게 사는 존재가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 안에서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럼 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새로워진 존재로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때로 이미 수십 년 전에 지나가 버렸던 과거와 상처 때문에 오늘날 부모의 역할을 제대로 못할 때도 있고요. 목사의 역할, 성도의 역할을 제대로 못할 때도 있어요. 그 상처 때문에. 우리 왜 그럴까요? 성경은 분명히 예수를 믿는 모든 이들은 과거의 모든 부족한 것, 왜곡된 것 다 지나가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새로운 행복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데 우리는 왜 늘 과거에 매여 사는 것일까요? 왜 그럴까요?
이건 이거와 같아요. 저는 1999년 신대원 막 입학했던 그 해를 잊을 수가 없는데, 신대원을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한 3개월, 4개월 공부하고 바로 합격을 하나님이 시켜주셨어요. 너무 감사했죠. 그런데 입학하는 첫날 그만 아킬레스건, 왼쪽인가 오른쪽이 헷갈리네 이제. 예, 어떤 그 아킬레스건 여러분 뭔지 알아요? 이게 발 뒤에 뒤꿈치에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다치게 되면 걸을 수가 없어요. 힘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 아킬레스건이 그만 끊어졌어요. 그래서 한 6개월을 제가 무릎 위까지 기부스를 하고 다녔어요. 근데 그 혹시 광나루의 장신대를 갔다 와보신 분은 알겠지만 거의 산입니다. 산. 막 이런 경사가 막 기숙사에서 강의실 갈 때, 강의실에서 식사하러 식당 갈 때 막 이 고바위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해야 하는데 목발을 짚고 그 어떻게 다녔을까요? 근데 여튼 그렇게 6개월의 시간을 기부스를 하고 재활까지 거쳤는데요. 이제 기부스를 풀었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제는 걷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이제는 좀 아플 건데 그 전에 건강할 때처럼 그냥 용기를 내서 힘을 실어가지고 이렇게 딱 밟으시라고. 그리고 이 근육을 이렇게 당기고 하면서 물리치료 받으면서 이제는 이 근육을 풀어줘야 된다고. 그리고 기부스를 딱 몇 개월 동안 했던 기부스를 풀고 저보고 이제 목발도 떼고 걸으라는 거예요. 제가 걸었을까요? 못 걸었을까요? 못 걸었어요. 무섭더라고요. 나는 다 나았다라고, 다 붙었다라고 의사 선생님 얘기하는데 이게 살짝 대보니까 막 아픈 것 같아. 한참을 못 걸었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된다고, 너는 걸을 수 있다고 옆에서 부축해주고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그리고 힘을 이렇게 딱 하고 딱 해보니까 좀 건질만 하더라고. 그리고 오른발을 떼고 왼발을 떼고 하니까 걸을 수 있더라고요. 우리는 예수 안에서 그렇게 이미 걸을 수 있는 사람이 된 겁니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좋은 부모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상처를 극복한 좋은 부모로, 우리 아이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부모로, 양육할 수 있는 부모로 우리 안에 예수님의 성품과 복음을 이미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자녀된 여러분들 받은 상처를 충분히 극복하고 이기고 부모님보다 더 좋은 부모님으로, 선생님보다 더 뛰어난 믿음의 선생님으로 자랄 수 있는 인자를, 그 DNA를 예수님이 이미 주셨어요. 우린 받았어요. 그런데 용기를 못 내요. 걸으면 되는데. 그래서 옛날 생각만 해. 아팠을 때 생각해.
그리고 그 한 걸음을 내딛지 못해요. 그래서 나만 불행한 게 아니라 모두가 불행해져요. 여러분, 바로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그 모든 이전 것, 이미 지나가 버려서 다시 찾아올 수 없는 이전 것들과 좀 작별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부모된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부모에게 상처받고 또 자녀들 키우면서 상처 가운데 있는 우리 부모 세대들이요, 우리 이전 것들과 작별합시다. 이전 것들과 6개월 동안 기부스하고 아팠던 거, 그래서 나는 더 이상 걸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이것과 작별합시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요, 부족한 부모 때문에 상처받은 것이 있고 원망이 있습니까? 우리 그 과거와 이별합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모든 것들을 이미 우리 안에 주신 그 주님을 믿고 우리 최옥 집사님처럼 멋지고 아름답게 살아갑시다. 여러분 그럴 수 있겠습니까?